이 고백, 우리 모두의 평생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 질문을 먼저 드리고 본문을 살펴보려 하는데요. 십자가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그러니까 많은 고민하지 않고 그냥 십자가라는 말을 딱 듣자마자 떠오르는 것은 무엇인가요? 고난, 슬픔, 죽음, 성도분들마다 생각하는 것들이 다를 텐데요. 일단 각자의 기억 속에 잘 담아두시고 한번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5절을 보면 제6시로부터 제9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처음 십자가에 못 박힌 시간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 부분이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마가복음 15장 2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예수님은 제3시에 못 박히셨죠. 그리고 제9시까지 매달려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 개념과는 좀 다릅니다. 유대 시간으로 제3시는 오전 9시고요. 오늘의 시간으로 제6시는 정오 12시를 가리키고요. 제9시는 오후 3시를 가리킵니다. 그렇게 보면 오전 9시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3시간이 흘러 정오가 되었을 때 온 땅에 어둠이 임합니다. 또 3시간이 또 흘러서 오후 3시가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죽음을 맞이하십니다. 그러니까 거의 6시간을 손과 발에 못이 박힌 채로 십자가에 매달리셨다가 숨을 거두신 것이죠. 46절도 보겠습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예수님이 외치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말씀은 의심의 여지 없이 시편 22편의 말씀을 성취하는 말씀입니다. 시편 22편 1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은 단순히 이 구약의 시편 말씀을 암송하는 방식으로 말씀을 성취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친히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거죠. 십자가에 모진 고통과 고난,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 온갖 수치와 모욕 등은 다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육신의 고통보다 우리의 죄로 인해 받아야 할 가장 큰 형벌 중에 형벌을 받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입니다. 죄인이 받아야 할 진정한 죽음의 형벌은 육신의 죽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진노를 대신 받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아픔과 슬픔을 견딜 수 없어 외치신 겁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우리의 외침을 대신 외치신 거죠. 아무리 자녀가 잘못을 저질러도 호되게 이제 혼내는 부모는 많지만 아예 자녀를 버리진 않습니다. 자녀는 잘못을 저질렀을 때 부모님께 혼이 나도 그것 때문에 뭐 희망을 잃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자신은 부모의 자녀이며 다시금 부모의 품에 안길 것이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어떤 잘못에 대한 부모의 반응이 자녀를 버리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참으로 상상하기도 끔찍한 일이죠. 자녀의 입장에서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이죠. 더 이상 의지할 데가 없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를 버리는 것이야말로 자녀에게는 사형 선고와 다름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인인 겁니다. 그런데 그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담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그 사랑에 끊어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당함을 경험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단순히 말씀을 암송하는 방식으로 말씀을 성취하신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내는 방식으로 말씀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 후 47절부터 50절까지는 이런 내용입니다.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분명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십자가 아래 서 있던 사람들은 엘리야를 부른다 라고 말합니다. 엘리라는 말이 엘리야라는 말이랑 비슷해서 잘못 들은 것일까요? 그런데 49절에 보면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라고 말하면서 조롱합니다. 그러니까는 애초에 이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하려는 목적으로 그곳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 잘못 들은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에게 거짓 정보를 흘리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른 사람을 찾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도움을 청하고 있다고 거짓 정보를 흘려서 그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물이라고 사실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이렇게 조롱하는 거죠. 또 이 와중에 48절에서 한 사람이 신포도주를 예수님께 마시게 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한 병사의 좀 갑작스러운 돌발 행동처럼 보이는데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려는 의도였습니다. 요한복음에 조금 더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요한복음 19장 28절부터 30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자막을 참고하시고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친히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예수님의 입에 댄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말씀의 성취냐? 시편 69편 21절의 말씀을 성취하신 건데요. 이것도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아멘.
병사들이 목말라 하는 예수님께 포도주를 주면서 자비를 베푼 것일까요? 목말라 하니까. 시편의 말씀을 참고해 보면 이 또한 예수님을 조롱하고 모멸감을 주려는 시도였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냥 마시기도 힘든 아주 신 포도주를 목마른 자에게 주면서 조롱하고 있는 거죠. 한번 마셔봐라. 그리고 그 조롱까지 다 받으신 뒤에 예수님은 죽음을 맞이하십니다. 여기까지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처음 드렸던 질문 기억하시죠? 십자가 하면 바로 떠오르는 단어나 어떤 생각 무엇이냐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까지의 장면을 보면 좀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슬픔, 고통, 아픔, 죽음, 이런 생각을 하셨다면 지금의 장면과 아주 어울리는 단어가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 흔히 고통과 비참함, 저주와 죽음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는 것은 매우 당연합니다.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죠. 그런데 십자가에 대한 이런 생각들에 대해 조금 의아한 장면들이 다음 본문들에서 등장하기 시작하는데요. 51절부터 53절까지 한번 볼 텐데요. 다 같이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51절부터 53절까지입니다. 시작. 아멘. 예수께서 죽으시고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집니다. 성소의 휘장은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이었죠? 성전 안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있었습니다. 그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막는 천이 휘장이었죠. 성소는 제사장들이 매번 제사를 드리는 공간이었고, 지성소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속죄하기 위해 희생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는 곳이었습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의 장소였고 언약궤가 놓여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는 장소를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그 지성소로 들어가기 위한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성경의 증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인데요. 자막 참고하시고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어떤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몸이 찢기신 것처럼 휘장을 찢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죄를 위한 희생 제물이 되시고 그 피 흘리심으로 죄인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신 겁니다. 하나님과 죄인 사이를 가로막는 그 장애물을 완전히 영원토록 제거하신 것이죠. 이제 아무리 악한 죄인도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가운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영원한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집니다. 무덤이 열리고 죽은 자가 살아나 많은 사람들 앞에 보입니다. 온 세상 만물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주목하는 듯합니다. 온 땅에 어둠이 임하고 땅이 흔들리고 단단한 바위가 터지고 그 어떤 힘으로도 움직일 수 없는 것들이 뒤틀리고 깨지는 것을 보면서 마치 도무지 깨어질 수 없을 것 같았던 우리의 단단한 죄악이 깨어지는 것을 온 세상이 증거하는 듯합니다. 또 죽은 자가 살아남으로 인해 아, 예수님의 죽으심은 새로운 생명의 시작이구나. 아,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음부의 권세가 깨지고 사망의 권세가 무력해진 것이구나. 이 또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54절에도 흥미로운 일이 일어나는데요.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백부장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군대를 이끌고 가장 앞장섰던 병사들의 리더입니다. 백부장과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그 십자가 사건을 마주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온갖 모욕과 조롱의 선두에 섰던 백부장과 병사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전혀 깨닫지 못했던 이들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 완전히 달라지게 된 것이죠. 또 55절과 56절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예수님의 제자들 진작부터 도망갔습니다. 베드로 예수님을 부인하기까지 했죠. 그런데 갈릴리에서부터 계속해서 예수님을 섬기던 여자들은 그의 고난받으심과 십자가에 달리심 그리고 죽으심까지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가장 약자로 취급받았던 여인들, 이 땅에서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의 대표로 여겨졌던 그 여인들이 끝까지 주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을 잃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분명 온갖 죄악과 거짓과 비방과 모욕이 가득하고 그에 대한 슬픔과 아픔, 고통과 고난, 그 비참으로 이어지는 아주 끔찍한 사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라는 말을 듣자마자 흔히들 아픔, 고통, 슬픔, 죽음 이런 감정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우리의 지혜로는 납득하기 어려운 일들을 일으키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일들을 펼쳐놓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도 바울은 십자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고린도전서 1장 22절부터 24절의 말씀, 자막을 참고해 주시고 제가 읽어드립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유대인들은 뭔가 기적적이고 눈앞에 표적을 나타내야 하는 그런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십자가에서 충분히 내려올 수 있지 않냐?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라 본 것이죠. 그런데 아무런 힘도 없이, 아무런 동요도 없이, 저항도 없이 그저 처참하고 비참하게 죽어간 예수님을 보면서 도무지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기지 않았던 것이죠. 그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이나 지혜는커녕 실패와 좌절, 절망과 비참함이 가득해 보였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도 하나님에 대해 생각할 때 우리의 지혜로 하나님을 떠올리고 상상할 때가 많습니다. 능력 있는 하나님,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눈앞에 뭔가 신비하고 기적 같은 일이 벌어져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다, 이렇게 여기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혜일 뿐이죠. 하나님은 그런 분으로 자신을 나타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가장 절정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십자가잖아요. 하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가장 선명하게 자신을 계시하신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십자가의 죽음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가장 선명하게 나타낸 것일까요? 그 죽음에는 실패와 좌절이 담긴 것이 아니라 구원과 소망과 은혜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휘장을 찢으시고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십니다. 십자가는 죄인이 그리스도를 힘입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된 것입니다. 또 십자가는 가장 악랄하게 보이는 죄인에게도 구원이 임하도록 합니다. 가장 앞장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고 온갖 조롱과 모욕을 감행했던 백부장과 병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구원을 얻습니다.
그들이 무슨 꾸준한 믿음 생활을 한 것도 아닙니다. 도무지 구원받을 만한 조건이 없어 보입니다. 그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십자가는 가난하고 연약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더 큰 은혜와 믿음을 줍니다. 이것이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의 나라는 사람도 바로 이러한 십자가 능력으로 다시 태어난 거 아닙니까? 구원받을 만한 그 어떤 자격도 조건도 없었고 선한 삶을 산 것도 아니었고 그저 죄인으로만 살아갔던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인간적인 지혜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아니고서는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간혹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무엇인가 기적적인 걸 체험해야 되고 신비한 일을 경험해야 하고 이런 것으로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은 이러한 것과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비참하고 절망이 가득했던 우리의 삶에 긍휼과 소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는 우리들에게 위로와 평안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실패와 좌절을 겪는 우리들에게 인내와 감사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도무지 선한 것이 없었던 우리들의 마음에 선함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상처와 분노만 가득 찼던 우리에게 용서와 사랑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를 이렇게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가 대신 버림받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혹시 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장 선명하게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곳이 어딘 줄 아십니까? 이렇게 참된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선명하게 나타나는 곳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최고의 공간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만개한 꽃처럼 활짝 피는 곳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자신을 모욕하고 비방했던 자들을 부르십니다. 세상에서 가난하고 연약하고 소외된 자들을 부르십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같이 매달렸던 강도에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시면서 강도도 부르십니다. 교회만큼 십자가의 능력과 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물론 교회도 세상의 단체들과 똑같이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죠. 그래서 다툼도 있고 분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무엇이 다릅니까? 십자가의 능력이 드러나는 곳이죠. 세상에서 손가락질을 받는 죄인이 긍휼과 위로를 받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세상에서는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자들이 교회에서는 구제와 기도와 사랑을 경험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세상에서는 서로 다른 색깔로 다투고 분열하고 분쟁하던 자들도 주님 안에서 하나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흔들리고 넘어지고 무너질 것 같은 모습에도 더욱 단단하고 견고하고 튼튼하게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그러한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는 곳이며 또 나타나야 하는 곳입니다. 바라옵기는 은평교회를 출입하는 모두가 그러한 십자가의 능력을 맛보고 누리길 바랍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십자가 사랑과 십자가 은혜로 충만한 은평교회와 그 성도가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의 버림받으심으로 우리는 부름을 받게 하시니 그 은혜가 참으로 큽니다. 주께서 흘리신 피로 이젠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니 그 은혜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나를 변화시켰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받은 은혜와 사랑을 나누며 온 세상에 십자가의 능력을 전하는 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